기운 차리세요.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아뮤즈
만창의 교체.
여기서 예배하니 수위군 지면에서 왔도다. 고결한 진리. 고귀한 승화.
냉동해야겠어.
위대한 진리.
넘쳐 흐른다.
중생에게 전하리라. 신성한 은혜.
앗! 아뮤즈
섬멸한다.
궁극의 맛을 보여주지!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흡착력 테스트, 치료실 슈퍼바람. 창의의 약속 부탁해.
도망칠 수 없어.
영혼 소환, 하늘의 칭명.
흑! 힙! 안전거리 확보. 무상의 바람 복제. 흡착력 테스트.
명을 들어라. 흑! 하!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협! 계율에 따라 행하리. 심해의 가호.
나타나.
흑! 흑! 안전거리 확보.
영혼 소환.
조확산 상태.
하늘의 칭명.
도망칠 수 없어.
걱정 마.
하?
흡착력 테스트. 치료식 슈퍼바람.
순순히 죽거라. 나와라.
잠수 준비 완료.
페보니우스의 수호! 더 신나게! 하! 하! 고인 황검. 하! 우압검! 더 신나게! 하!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작별할 시간이야. 헤어.
하! 우압검! 자! 작동. 하!
조확산 상태.
재밌는 것 갑니다. 하! 차! 바람신의 계시. 하! 호! 차!
육삼공팔십 바람.
순순히 죽거라. 하! 우압검! 재밌는 것 갑니다. 자!
소탕 시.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안전거리.
하! 더 신나게! 하!
물러가라! 내 명을 받들라!
하! 잠깐만요. 페보니우스의 수호! 재밌는 것 갑니다.
흡착력 테스트.
하! 하! 하!
잠수.
호! 하! 하! 하!
무상의 바람 북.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하! 하! 자! 더 신나게! 우압검!
도인 황검. 총 공격을 시작!
조확산 상태.
결전의 기도. 덤벼라. 앗! 헷! 헷!
너무 가까워.
헷!
끌었네, 끌었어.
내가 모두를
육삼공팔십. 사부의 창수를 감사.
우리에게 축복을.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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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져라!
총 공격을 시작.
무상의 바람 복제.
나랑 내기할래?
손님이 왔군.
수호를 위하여 덤벼라. 불타올라라. 비켜.
더 이상 보여줄 거 없지?
야, 안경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패배를 인정하지.
우리에게 축복을. 덤벼라.
음, 조확산 상태.
패배를 인정하지.
흡착력 테스트.
부숴줘라. 총 공격을 시작하지. 결전의 기도.
핫, 핫.
비켜.
무상의 바람 복제. 육삼공팔십 바람균.
수호를 위하여. 부숴줘라. 야!
운동아, 네 차례.
이깟 상처 따위.
술 타령한 대가야.
처단한다. 도망칠 생각 마. 열혈 짐승춤!
내가 모두
심판한다. 잘자.
태어나 특제. 자.
핫! 총 공격을 시작하지.
운동아, 네 차례야. 처단한다. 심판한다.